안녕하세요. 마음골프학교 김헌입니다. 여러분들을 그 행복한 골프의 세계로 안내해야 되는 막중한 책임을 누가 지운 건 아니고 제가 스스로 <laughs> 자임을 하고 이 자리에 섰는데, 그 안내를 시작하기 전에 우리나라의 골프 레슨이 어떤 상황인가라고 하는 것들을 조금 비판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왜 제가 이 얘기를 드리냐면, 이 강좌를 듣는 분들의 많은 분들은 완전 초보자가 아닌 경우도 많이 있어요. 골프를 좀 경험해 보시고 들어온 분들도 계시고, 또 실은 초보자들이 이렇게 골프에 대해서 궁금해할 때, 야, 그 강좌 좀 들어봐, 이렇게 해서 안내해 줄 분들도 사실은 그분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제가 골프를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가라고 하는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 문제다라고 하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소위 이제 그걸 우리는 전통적인 골프 레슨이라고 표현하는데 이게 뭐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고 있어서의 전통이 아니라 우리나라 일제시대 때 아주 극소수의 사람들이 골프를 치기 시작했고, 해방 이후에 60년대, 70년대를 지나면서 이제 우리나라의 골프가 형성되기 시작했는데, 약 50년간 골프는 이렇게 배우는 거야 라고 하는 것들을 지배해왔던 어떤 방식이 있어요. 그건 여러분들이 이제 주위에 물어보시면 골프는 이렇게 배워야 되는 거 아니야? 실내 연습장 가가지고 이렇게 한 3개월 내지 6개월 똑딱골부터 시작해서 뭐 이렇게 좋은 프로 만나서 이렇게 배워서 머리 탁 쳐박고 이제 뭐 하다가 드라이빙 레인지 좀 몇 번 가보고 이제 필드를 가고, 이렇게 소위 여러분들이 아마 제가 이야기하잖아도 골프는 이렇게 배우는 거야 라고 하는 것이 가지고 있는 어떤 상식의 세계가 있다니까. 골프 레슨의 상식의 세계가 있다고요. 그 상식의 세계라는 게 얼마나 문제투성인가라고 하는 점에 대해서 좀 이해의 공감대를 가질 필요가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물어보실 거예요. 대안은 있는 거야? 그거 말고? 이렇게 물어보실 거예요. 그런데 대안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저는 그 대안을 여러분들한테 제시하려고 하는 건데, 제가 제시하는 대안이 맞냐 틀리냐의 문제가 아니라 일단은 이런 상식화된 골프 접근 루트, 골프를 배워가는 어떤 경로가 어떤 문제를 안고 있는지는 보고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야 대안을 모색하던 아니면 에이 그게 아닌 어떤 제3의 방법으로 자기가 알아서 하던 뭔가 이런 선택을 할 수 있는 거다라고 하는 거죠. 대표적인 문제가 이런 이야기 속에 담겨 있어요. 여러분들이 만약 골프를 배워야 되겠다고 생각하면 주변의 골프 선배님들이 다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야야, 그 골프 잘 배워야 해. 잘 배워야 해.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잘 배워야 한다는 점에 대해서. 그런데 이 잘 배워야 한다는 이야기를 하는 분들의 속사정을 가만히 들여다보면요. 1. 잘 안 배운 나처럼 될까봐 걱정이야. 이런 이야기가 들어있어요. 첫 번째는. 두 번째는 잘 배워야 한다는 이야기 속에는 뭘 잘 배워야 한다는 걸까요? 인터뷰를 한번 해봤어요. 뭘 잘 배워야 된다는 건데요. 이러니까 스윙을 잘 배워야 한다는 거죠. 스윙을. 스윙을 잘 배워야 한다. 잘 배워야죠. 잘 배워야죠. 그런데 이 발상, 잘 배워야 해. 스윙을 잘 배워야 해. 그래야 골프가 쉬워져. 아니면 재밌어져. 골프를 잘하게 될 거야. 스코어가 좋아질 거야. 이런 발상. 그러니까 스윙을 잘 배우면 이렇게 될 거라는 발상이 대한민국 골프 전체를 지배하고 있는 전제예요. 대전제야. 대한민국 골프 레슨의 대전제예요. 대전제야 이게. 스윙을 잘 배우면 골프가 편해질 거야. 온갖 방송과 컬럼과 인터넷의 동영상들과 인터넷의 골프 이야기들이 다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스윙을 잘 배워야 골프가 제대로 될 것이다 라는 전제. 우리가 수학 공식을 이야기할 때, 수학 문제를 풀 때 가정이 잘못되면 줄줄이 기부틀은 뭐 아무리 잘 풀어도 소용없는 거잖아요. 다 틀어지는 거잖아. 저는 이 전제가 잘못됐다고 보여지는 거예요. 이게 아니더라. 이게 아니더라. 예를 제가 한 가지 들어볼게요. 제가 어디 그 레슨을 하러 갔더니 레슨을 하러 이렇게 지나가는데 어떤 아주머니가 이렇게 치고 계세요. 골프를. 이렇게 치고 계세요. 정말 거짓말 하나 안 보태고. 스윙이 이래. 백스윙 하는데 저쪽을 봐. 이렇게. 뭘 공을 끝까지 보세요. 우리가 알고 있는 골프 레슨이 이런 거 아니에요? 프로들이 정말 훌륭한 스윙이라고 얘기하는 모습들은 이런 거 아니야? 자, 머리 움직이지 마시고 그대로 공 쳐다본 상태에서 그대로 치고 다운스윙 할 때 치고 나서도 그대로 그 위치 공이 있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하라는 스윙 배우고 있지 않아요? 근데 그분은 전혀 그렇게 안 친다니까. 이렇게 친다니까. 이렇게. 이렇게 치고 있어. 그래서 내가 너무 웃기는 거야. 그 폼이. 지나가다가 다시 봤다니, 다시 보고서 뭐야 저 스윙 이렇게 봤다니까. 그리고 거기 제가 레슨 하려고 했던 친구한테 물어봤어요. 야, 저분은 얼마나 치시니? 진짜 폼이 웃긴다. 근데 보니까 공이 똑바로 딱딱 날아가는 거야. <laughs> 딱딱 날아가. 얼마나 치시니? 그랬더니 걔도 막 웃으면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저분이 연습장을 통틀어서 제일 잘 치세요. <laughs> 기절할 일이야, 기절할 일. 이거 아니죠? 스윙, 프로들이 보면 기함을 할 스윙이야, 그게. 교과서에도 없는 스윙이야. 근데 잘 쳐. 이 대전제가 설명할 수 있냐고. 이 대전제가 그걸 설명할 수 있어요. 그 폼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고. 근데 잘 치잖아. 자, 제가 그 골프스카이라고 하는 UCC 그 동영상에 나와 있는 스윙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치세요. 자, 폼이. 백스윙도 많이도 안 해요.
딱 이렇게 쳐다보세요. 치고 나서. 완전 교과서하고 아무 관계없는 스윙이야. 왜 안 웃어? <laughs> 진짜 웃긴다니까. 나만 웃기나 지금? <laughs> 이렇게 친다니까요. 탁 치고 이렇게. 그분이 우리나라에서 내놓으라 하는 프로하고 그냥 스크래치로 치는 사람이에요. 스크래치란 건 뭐냐면 핸디 안 받고 그냥 맞대결로 치는 정도의 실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폼, 프로들이 그런 폼 친다 그러면 뭐야 저 폼 저거 어떻게 뜯어 고치고 싶어서 안 다닐 거예요. 그 폼을 보면. 이게 말이 되냐고. 스윙이 멋있으면 골프는 편해질 것이다. 안 멋있는데 잘 치는 걸 어떻게 설명할 거냐고. 그 다음에 이런 경우 있어요. 스윙은 너무나 멋져. 여자분들한테 주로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여자분들이 이렇게 해가지고 딱 쳐요. 프로처럼 스윙해. 공주님이셔 아주 그냥. 폼 너무 좋아요. 아주 어디서 배우신 분인 게 아주 티가 나. 공을 못 맞춰. 공을 못 맞춘다니까. 그리고 치면 거의 비슷한 거리를 가. 이 여러 개의 채로 치는데 어떤 채로 쳐도 비슷한 거리를 가요. 그거는 모양은 스윙이 멋있어지고 아름다워졌지만 그거는 골프에 쓰여지는 운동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전제가, 자, 멋있지 않아도 잘 칠 수 있고 얼마든지, 또 멋있어도 못 칠 수도 있고, 이게 뭐야 이 전제는. 그리고 제가 의문을 갖는 건 그거예요. 제가 20년 동안 골프를 치면서 소위 사회적인 싱글이라고 하는 사람들, 골프를 잘 치는 사람들하고 많이 쳐봤어요. 그 사람들의 90%는 폼이 아름답지 않아. 별로 아름답지 않던데. 10%, 그러니까 스윙도 아주 멋있고 그 다음에 골프도 잘 치는 사람은 불과 10% 이하야. 이 대전제가 맞느냐고요. 프로도 다 이렇게 얘기해요. 어디 가서 레슨 받으려면, 아이, 사모님 처음에 잘 배우셔야 됩니다. 처음에 기초를 잘 배우셔야 됩니다. 라고 얘기해요. 다 대한민국에서 그 과정 안 거친 사람이 어딨냐고. 다 잘 배워야 됩니다라고 생각하고 시작했지. 근데 왜 폼이 그 모양 그 꼴이냐고. 그리고 왜 폼이 엉망인 사람이 잘 치고 있냐고. 오히려 어떤 측면에서. 이 말도 안 되는 이런 어떤 현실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느냐 이거죠. 저는 이 전제가 잘못돼 있다. 우리는 폼이 그다지 아름답지 않아도 얼마든지 골프를 즐길 수 있고 또 아름답다고 하더라도 못 칠 수도 있다. 이 전제가 잘못됐다는 거고요. 오케이, 좋아요. 골프에는 이렇게 세 개의 과목이 존재해요. 롱게임, 숏게임, 퍼팅게임이란 과목이 존재해요. 이때 지금 프로님들이 얘기하는 이 스윙을 잘 배워야 골프가 된다고 했을 때 그 스윙은 뭘 의미하냐면 여기에 롱게임에 쓰여지는 풀스윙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요걸 가지고, 요거의 완성도를 가지고 골프라는 게임 전체에 있어서 요 게임 전체를 요걸 가지고 대체하겠다는 거예요. 이것만을 가지고 이 게임 전체를 어떻게 커버해 보겠다는 발상이 말도 안 되거든요. 대가들의 책을 읽어보면요, 요런 스윙의 기술적 완성도에 대해서 그것이 골프라는 게임에 갖는 비중을 불과 1, 20%밖에 안 봐요. 많이 봐야 20% 봐줘요. 나머지 굉장히 여러 가지 요소가 있다는 거죠. 제 강좌를 통해서 그게 어떤 요소들로 구성되어 있는지를 자세히 설명드릴 거예요. 자, 전략도 있고요. 전략도 있고 도구도 있고 몸을 관리하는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어요. 뭐 멘탈의 문제도 있고 멘탈의 강을 어떻게 넘어가야 할 건가의 문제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문제들이 종합되어서 하나의 골프라는 걸 이루고 있어요. 근데 요 중에서 요 스윙이라고 하는 하나의 요소, 그 중에서도 풀스윙을 어떻게 완성시킬 것인가는 하나의 요소로 이 골프를 다 행복하게 여러분들 해드릴 수 있다라고 하는 발상이 얼마나 터무니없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얼마나 터무니없느냐. 전 그건 안 된다고 보거든요. 자, 그런데 오케이, 그것도 인정해. 요걸 가지고 골프를 다 감당할 수 있다고 쳐. 자, 그거 인정하자고요. 그렇게 할 수도 있을지 모르겠어. 자, 그걸 인정한 속에서 좀 더 깊이 들어가 보자고요. 이 대전제가 말이 안 되지만 스윙을 가지고 골프 전체를 감당하겠다는 전제도 말이 안 되지만 그거 인정. 어떻게 이렇게 한번 접근해 보자. 그런데 두 번째는 교육 방법론상의 문제가 있어요. 방법론. 교육 방법론상의 문제가 있어요. 이 스윙을 만드는데, 자, 롱 게임이 있고 숏 게임이 있고 퍼팅 게임이 있는데 이 중에 쓰여지는 풀 스윙을 가리키는데 뭘 가리키려고 하냐면, 저는 이렇다 하더라도 나다운 스윙, 내 몸에 어울리는 스윙, 이걸 찾아줘야 한다고 생각해요. 이걸 가지고 감당하게 하더라도, 이 스윙을 가지고 이걸 감당한다고 하더라도 이게 목적이어야 한다고 생각해. 근데 이것도 아니야 또. 프로들이 가리키는 것은 전통적인 방식이라고 하는 어떤 기존의 골프 레슨에서 가리키려고 하는 대부분의 생각과 목적은 뭐냐면 프로 스윙 따라하기예요. 따라하기. 프로 스윙 흉내내기죠. 이걸 하고 있는 거예요. 프로 스윙 흉내내기를. 아니면 자기 스윙 따라하게 만들고 있는 것이든지, 내 스윙 좀 따라해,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재수없는 얘기를 한 가지 드릴게요. 우리는 절대로 이 스윙을 따라할 수 없는 사람이다. 우리는 일반적인 아마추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절대로 이 스윙을 따라할 수가 없다. 왜냐? 스윙이란 이런 것이기 때문이에요. 이걸 보면 스윙이란 지구력, 근력, 유연성, 그 위에 서 있는 집이에요. 이 위에 서 있는 집이에요. 그러니까 자, 제가 얘기한 거 이해하시겠어요? 스윙이란 이런 거예요. 이걸 부정할 사람 아무도 없거든요. 아니, 지구력, 근력, 유연성이라고 몸이라고 하는 요소 위에 얹혀져 있는 집이 스윙인 거잖아요. 그걸 뭐 전 세계에 어떤 골프 치는 사람이 이걸 부정할 수 있겠어요? 자, 이런데 프로의 스윙을 절대로 따라할 수 없다는 얘기는 뭐냐면 왜 그럴까요? 우리가 그 몸이 안 돼. 우리가 그 몸이 될 수가 없어. 소위 우리가 이 어떤 전통적인 레슨을 담당하고 있는 세미 프로든 티칭 프로든 아니면 뭐 투어 프로든 간에 이분들은 적어도 100만 번 이상의 스윙을 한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지금 이게 골프 스윙이다라고 얘기하면 이 풀스윙에 해당하는 이 부분을 100만 번 이상 반복한 사람들이에요. 게다가 전문적으로 골프를 한다 그러면 웨이트 트레이닝 하죠, 스트레칭 하죠, 뭐 온갖 운동을 다 해가지고 만든 스윙인 거예요. 그게. 그걸 우리가 어떻게 따라합니까? 어떻게 따라해요? 따라할 수 없다니까. 따라하려고 들면 몸이 상해요. 몸이 상해. 그러니까 이런 거죠. 나는 유연성이 안 돼가지고, 자, 이렇게 하는데, 백스윙을 하는데 내가 어깨가 이게 안 돌아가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밖에 못 가. 근데 요만큼 채가 가가지고는 공이 못 갈 것 같거든. 얼마 안 갈 것 같거든. 그러면 이렇게 좀 굽혀가지고 하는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스윙을. 안 들어가니까, 몸이 돌아가질 않으니까. 그런데 억지스럽게 이렇게 가서 하라 그러면 무리가 오기 시작하는 거죠. 억지스럽게. 몇 번은 할 수 있어요. 프로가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는데 내가 그걸 따라서 하는데 연습을 많이 안 하는 사람은 괜찮아. 서로 그냥 덕담하고 만 거야. 그런데 열심히 연습하는 사람은 이제 몸에 무리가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상태로 계속 연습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 이 사람들은 10년에 걸쳐서 만든 스윙을 단 열흘 한 달에 그걸 만들려고 무리해서 그걸 따라하면 어떻게 될까요? 예, 병원행위예요. 병원행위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냥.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 이런 거죠. 프로의 스윙이라는 것은 수없는 반복의 과정을 통해 가지고 형성된 거예요. 수없는 반복의 과정을 통해서 형성된 거예요. 근데 그거를 이 머릿속에 돌아가는 어떤 동영상하고 이렇게 맞춰가지고 이거 안 맞습니다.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라고 해가지고 그걸 절대로 흉내낼 수 없다니까요. 그게 되겠어? 골프 아니라 딴 거는 그게 되겠어요? 목적이 이래. 내 스윙 따라하기, 프로 스윙 따라하기, 흉내내기가 교육의 목적인 거예요. 이걸 흉내내게 해가지고 멋진 스윙을 만들어서 멋진 골프를 감당하게 했다는 발상인 거야. 게다가 이 프로 스윙을 따라하게 하는 것도 좋겠다 이거지. 그것마저도 인정해보자. 오케이, 그럼 한번 따라가 보자. 그런데 그거의 교육 방법론이 뭐냐? 교육의 목적이 이건데 교육 방법론이 뭐냐? 지적질이에요. 지적질. 지적질.
무슨 얘기냐면 머릿속에 동영상이 하나 돌고 있는 거죠. 프로 머릿속에 동영상이 하나 돌고 있어요. 그게 자기 거든, 타이거 우즈 거든, 신지애 거든, 박세리 거든 머릿속에 동영상이 하나 돌고 있어요. 근데 이제 회원님이 와서 스윙하는 걸 이렇게 보고 있는 거야. 이렇게 보니까, 박세리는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아니면 탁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사람은 이렇게 돼 있어. 어? 백스윙을 하는데 탁 이렇게 돼 있는데, 이분이 하시는 거 보니까 이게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옆에서 그러는 거죠. 아니, 회원님은 골반이 많이 밀려요. 이거 밀리지 마세요. 잡으세요. 이렇게 되는 거야. 아니, 누군 이렇게 하고 싶어서 하냐고. 어? 하지 말라 그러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이게 이렇게 되는 게. 뭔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의도가 있고 목적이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어떤 <laughs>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이 사람이 보고서 이렇게 하지 마세요. 이러는 거죠. 또 프로들이 흔히 지적하는 것 중에 스윙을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벌떡 일어나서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어. 또 뭐 왜 그런지 모르지만 얘가 왼발을 누가 쫙 피라 그랬던지 뭐 이유가 있겠지. 근데 그래가지고 이건 이제 head up이라고 그러잖아요. 이렇게 head up 되는 거잖아요. 타점이 올라오는 걸 이제 head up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럼 프로가 가만히 보고 있다가 내 머릿속에서 돌아가는 동영상하고 다르거든. 그럼 뭐라고 레슨하냐고요. 뭐라고. 여러분도 많이 레슨 받아보셨을 거예요. 그럼 뭐라고 레슨해? Head up 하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Head up 하지 마세요. 또 이렇게 밀리는 사람이 있으면 백스윙 할 때 이렇게 이 발이 왼발이 들리면서 이렇게 밀리는 사람이 있으면, 아니 왜 이러세요 회원님? 이쪽 밀리지 마시고 이거 딱 붙여놓으시고 밀리지 말고 돌아야죠. 왜 이러세요? 자기 머릿속에 돌아가는 동영상하고 다른 거잖아. 그 지적질을 해야 되는 거야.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제가 이 마음골프를 시작하기 전에 하우투 골프라는 회사를 하면서 프로들 한 10명을 데리고 레슨을 표준화시켜 보겠다는 거대 원대한 포부를 가지고 프로 10명하고 이제 같이 이제 그런 회사를 운영했던 적이 있어요. 하우투 골프라고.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그래서 그 친구들이, 저는 그때 이제 레슨을 안 하고 있었고 그 회사의 대표를 하고 있었죠. 그래서 프로들이 이렇게 가리키는 것을 아주 가까이서 제가 이렇게 볼 수가 있었는데, 가서 이렇게 보니까 이러고 있는 거야. Head up 하지 마세요. 움직이지 마세요. 딱 스웨이하지 마세요. 축 고정시켜놓고 피니시 했을 때 딱 허리 잡고 딱 이렇게 돌아가세요. 막 이러세요. 이러세요. 이러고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다 불러 모았어. 프로들을 다 불러 모았어. 야, 니들이 레슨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면 나는 골프를 몰라도 하겠다. 그게 무슨 레슨이냐? 이런 거 아니야. 여기서 배 아파서 온 사람한테 여기 배가 아파서 왔어. 너 왜 오셨어요? 그러니까 저 배 아파서요. 이러고 온 거야. 그러면 니들이 가르치는 레슨이라는 게 배 아프지 마세요. 그러고 들어간 거하고 뭐가 달라? Head up 때문에 온 사람한테 head up 하지 마세요. 그러고 들어가는 게 무슨 레슨이냐는 거지. 말이 돼요? 어? 말이 되냐고. 이 지적질을 가지고 레슨을 한다는 게 말이 되냐고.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이 사람이 이렇게 스웨이가 돼. 왜 그럴까 이 사람이 도대체.
무슨 불순한 의도가 저 사람에게 있는 것일까? 그 원인을 찾아내가지고 원인의 원인의 원인. 적어도 제가 그때 세 번은 왜냐고 좀 물어라. 그 사람이 이렇게 스웨이가 돼. 그럼 저 사람 왜 이렇게 할까? 그건 아, 이 사람은 체중이동을 좀 심하게 하려고 그렇게 하나? 그럼 그건 왜 그럴까? 거리를 내려고 그러나? 거리를 내려는 욕심이 앞서서 그러나? 왜 그럴까? 적어도 원인의 원인의 원인을 파고들어야 그 다음에 이 사람한테 어떤 처방을 내려줄지가 나올 거예요. 어떤 연습 방법을 제시할지가 나올 거야. 제가 이러는 거예요. 프로들이 막 하는데 레슨을 하는데 주위에서 보니까 아주머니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 프로가 다가가지고 그러는 거야. 아줌마, 생각 좀 하고 연습을 하세요. 생각 좀 하고 이러는 거야. 그 내가 열이 확 받아가지고 그 프로 오라 그랬어. 야, 그 아줌마가 뭘 생각해? 생각하기는 생각은 네가 해야지. 아니, 우리가 다트를 던진다 그럴 때 아무 생각 없이 던져야 저게 맞는 거 아니야? 이게 무슨 생각을 해가지고 저게 맞겠어요? 안 맞잖아. 그러면 스윙하는 사람은 아무 생각이 없이 스윙을 하게 만들어줘야 돼. 그러려면 누가 생각을 해야 되냐고. 그 연습을 하는 사람은 아무 생각이 없게 만들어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내가 연구해야지. 그러면 적어도 그 방법이 좋은지 어떤지 모르겠지만 예를 들어서 이게 많이 움직이는 사람이, 이게 이렇게 빠지는 사람이 있어. 원인이 뭔지 모르지만 이걸 잡아주고 싶어. 그러면 여기다가 뭘 책상 같은 걸 하나 놓던지 이렇게 이걸 받쳐주든지 백을 갖다 받쳐주든지 갈 수 없게 만들어주는 게 좋은 프로인 거지. 자, 사모님, 사모님 이거 하실 때 여기 딱 받쳐놓으시고요. 100번 연습을 하세요. 이렇게. 자, 안 밀리죠? 이거 밀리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받쳐주는 자가 좋은 선생님인 거지. 그래서 100번 하면 아무 생각 없이 그 스윙이 되게. 더 좋은 프로는 어떤 프로게? 정말 이걸 이렇게 안 가게 만들어줄 수 있는 진짜 좋은 프로가 있어요. 여기다 바늘을 꼽아놔. 그거 안 밀릴 거 아니야. 한두 번 찔리고 나면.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이야기지만 결국은 그 사람이 그 짓을 안 하고도 스윙을 하게 하려면 장치를 만들어주고 반복하게 만들어주고 하기 지겨울 거 아니야. 이거를 옆에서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 100번, 200번을 그걸 계속 하려면 지겨울 거 아니야. 그러면 그 사람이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동기부여를 해주는 게 좋은 선생인 거죠. 그걸 연구해야 되는 거지. 뭘 생각을 그 사람이 하냐고 자기가 해야지. 그래야 레슨비를 받을 자격이 있는 거 아니에요? 어? 레슨비를 받을 자격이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자, 이 대전제도 말이 안 되고 이걸 가지고 골프 스윙을 프로 스윙을 따라하게 하는 것도 말이 안 되고 제가 보기에는. 그 다음에 그걸 따라하게 한다 그러더라도 그 주요한 교육적 방법론이 지적질인 것도 말이 안 되고 이렇게 스윙을 배워놓으니까 결과적으로 이런 소리를 하는 거예요. 잘 배워야 한다는 소리를 하는 거예요. 뭐냐면 지금 대한민국에서 골프를 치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뭐냐면 자기 스윙이 문제투성이라고 다 생각해요.
다 문제투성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생각의 군더더기들이 너무나 많이 묻어 있어요. 자, 백스윙 해가지고 이렇게 돼서 이렇게 가서 스윙을 하잖아요. 다 어떻게 가르쳐요? 지적질만이 문제가 아니라 <clears throat> 구분 동작으로 가르쳐요. 구분 동작으로. 구분 동작식 레슨이에요. 레슨을 하고 있어요. 구분 동작으로 레슨을 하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 자, 1. 셋업 했을 때 주의사항 뭐. 백스윙 했을 때 주의사항 뭐. 올라가면서 주의사항 뭐. Top of swing에서 주의사항 뭐. 내려오면서 옆구리에 붙여서 주의사항 뭐. 임팩트 존에 들어가서 뭐. 팔로우 할 때 주의사항 뭐. 피니시 갈 때 주의사항 뭐. 이렇게 돼 있다니까, 스윙이. 이렇게 돼 있어요. 다 이렇게 배우고 있다니까. 자, 제가 흉내 내볼게요. 이러는 거야. 자, 셋업 했을 때 어깨 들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딱 체중 이렇게 돼가지고 돼 있습니다. 자, 테이크 백 할 때 클럽 페이스가 공을 보듯이 쭉 가면서 클럽 페이스가 끝에 가서 약간 닫힌 형태가 되면서 여기서부터 코킹이 시작됩니다. 어깨 높이 갔을 때 코킹이 완성이 되면서 어느 정도 예각이 이루어지면서 손이 밑에서 받치는 것처럼 됩니다. Top of swing으로 가면서 짜장면 배달하듯이 오른손이 받쳐져야 되고요. 샤프트는 목표 방향으로 향해 있어야 되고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됐죠? 내려오실 때 오른쪽 팔꿈치가 옆구리에 붙으면서 이때까지 코킹은 풀리면 안 되고요. 이 내려올 때 이때 툭 풀어지면서 로테이션 동작이 일어나면서 머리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임팩트가 유지되고 그 다음에 헤드가 먼저 지나가듯이 빠지면서 쭉 가서 팔이 쭉 뻗어지면서 여기서 다시 recocking이 되면서 올라가서 피니시해서 다 이렇게 배웠어. 여긴 배운 사람들이 없어서 지금 내가 무슨 얘기인지를 몰라. 배운 사람들은 아마 지금 이 동영상을, 이 강좌를 듣고 계신 분들은 나 저렇게 배웠는데 다 이렇게 얘기할 거야. 처음에는 이걸 다 이프로님이 가르치셔요. 이프로님이 다 가르쳐요, 이렇게. 근데 이프로님이 오래 안 계셔요. 이직률이 심해, 여기 업계가. 다음엔 박프로님이 오셔요. 김프로님도 오셔요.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아니, 이걸 어디서 배우셨어요? 이러고 지워. 이거 틀렸어요. 이렇게 하면 안 돼. 그 이프로님이 잘못 가르치셨겠어요. 본인이 몸이 안 된 거였겠지. 프로 흉내 내기로 이걸 가르쳤으니까 내가 이게 안 된 거겠지. 그러니까 이프로님 가시고 박프로님 오셔서 보니까 그게 안 되거든. 그러니까 아, 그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거 이렇게 하세요. 이건 제가 가르쳐 드리는데 이렇게 된 거죠. 자, 다음에 김프로님이 오셔서 이거 안 돼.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스윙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고 있는 거예요. 이프로님, 박프로님, 김프로님, 내가 연구한 거, 잡지에서 본 거 이렇게 돼 있어, 스윙이. 그러니 무슨 공이 맞겠냐고. 무슨 공이 맞겠냐고. 그러니까 맨날 문제투성인 거야. 뜯어고치기 바빠 죽겠는 거야, 이게. 게다가 이렇게 돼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제가 아까 다트 던지는 걸 설명을 드렸잖아요. 이쪽 행위에 대한 일말의 고민이 없어야 돼. 없으면 없을수록 저쪽에 대한 집중도가 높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돼가지고 이러고 있는 거지, 지금. 다트를 던지는데 요거 선생님이 요걸 코앞에서 똑바로 빼가지고 또 오다가 요쯤 갔을 때 탄력을 다시 받아가지고 팔꿈치를 먼저 내보내면서 들어오다가 코앞을 지나갈 때 이걸 놔야지. 이렇게 되고 있는 거야, 지금.
다트를 이렇게 던진다 그러면 저걸 맞추겠냐고. 저걸 맞출 수 있겠느냐는 물음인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생각의 군더더기들이 이렇게 묻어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거는 뭐냐면 동맥경화야, 동맥경화. 동맥경화. 그냥 백스윙했다 휙 지나가야 될 스윙이 뜩뜩뜩뜩뜩뜩 이렇게 되고 있는 거야. 그건 뭐냐면 이꼴 다 헤드 스피드를 늦추는 것으로 결과할 것이다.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결과하고 있을 거다. 그러니까 문제투성이고 뭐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내가 칼럼 하나 보고, 이게 맞는가 보다. 이게 맞는가 보다. 이거 고치고 막 이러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뭐냐면 평생 내 스윙이 안정될 날이 없어. 계속 뜯어 고치고 있는 거야. 계속. 그래서 누더기처럼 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끊임없이 원포인트 레슨을 찾아다니고 있는 거죠. 이게 대한민국 골프 레슨의 현주소라고 저는 보여져요. 제가 프로들이 모여있는 자리에 가서 제발 좀 이렇게 레슨하지 마라. 이런 강의도 하고 하러 다녀요. 하러 다니는데 정말 잘 안 고쳐져요. 이 병폐가 어느 정도냐면 우리나라 영어 교육이 저 이제 제가 7, 9학번이니까 저는 학교 다니면서 영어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했어요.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한 10년을 공부했어요. 근데 제가 영어 하면 미국 사람 다 가고 없다니까 대답하려 그러면 나는 학교 공부를 열심히 하면 영어가 되는 줄 알았어. 안 되더라니까. 그 병폐보다도 훨씬 더 심한 병폐가 지금 횡행하고 있다. 대안이 뭐냐, 대안이. 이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안이 없는 거 아니야? 아니요. 지금 대한민국에서 골프 시장 조사를 해보면, 여론조사를 해보면 대한민국에서 90%의 사람이 레슨 불신이에요. 레슨 무용론을 주장해요. 무용론. 야, 그 레슨 받아봐야 소용없어. 이렇게 얘기해. 이게 현실이에요. 이런 레슨의 결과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레슨하는 게 어디 가서 다 레드오션이라고 얘기해요. 옛날에는 그나마 어쨌든 프로를 따면 밥은 먹고 살았어요. 요새는 밥 먹고 살기도 힘들어. 현실적으로. 세미프로 그 아까 100만 개 이상의 공을 쳐가지고 세미프로가 돼봐야 월 200만 원, 300만 원 받기가 쉽지 않아. 그런 좋은 일자리를 찾기가 쉽지도 않아. 프로가 자기 훈련을 하는데 1년에 적어도 필드도 가고 제대로 이거 하려 그러면 연간 5천만 원 이상의 돈이 들어요. 그걸 적어도 5년 가까이 해요. 그런데 연봉 수준이 그거밖에 안 돼요. 이런 정신 나간 짓이 벌어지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야, 차라리 혼자 해 라고 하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것에 대한 대안으로 제가 그런 여러분들의 대안이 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차라리 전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어차피 이렇게 해가지고 잘 안 되고 골치 아프다면 혼자 하겠다는 사람들이 많다니까요. 어차피 아이야 그냥 혼자 할래 이렇게 하는 사람이 많다. 그렇다면 일단 하나의 그게 완전한 대안이 될 수 있을지는 없을지 모르지만 독학을 어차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돕는 방법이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런 문제 속에 우리가 있다. 이런 문제적 상황 속에 우리의 골프가 있고 우리의 골프의 시작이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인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자, 그러면 차라리 혼자 하는 방법을 모색해보자. 그리고 그런 방법에서 저희가 어떻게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한 얘기를 함께 나눠보려고 하는 거예요. 그것 아닌 어떤 대안도 여러분들이 모색해 보실 수 있는 거지만, 어쨌든 하나의 대안으로 여러분들이 저희의 얘기에 또 마음골프의 얘기에 좀 귀를 기울여 주시면 어떨까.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시간과 노력을 많이 들여야 되는 이 길에 하나의 새로운 대안으로서의 어떤 모색으로 충분히 가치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